어, 오늘은 요즘에 엊그저께 제가 올렸던 이제 제 스윙이 좀 바뀌고 옛날 사람식의 스윙이 바뀌면서 골프가 엄청 쉬워졌다. 예, 뭐 점수를 확 또 줄이거나 그런 게 아닌 그냥 스윙 자체가 예전에는 이제 뭔가 생각도 많아지고 막 스윙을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이상하면은 뭐 또 스윙도 왜 잘못된 것 같고 하는데, 지금 이제 옛날 사람식의 스윙을 하니까 일단 스윙에 대한 부담감은 좀 없어지네요. 좀 편안하게 칠 수 있는, 결국에는 스윙이 그냥 무의식적으로 편안해야 뭔가 멘탈, 멘탈도 좋아지고 골프가 잘 될 건데, 그전에는 너무 이게 뭔가 이론이 너무 많으니까 제 스스로가 너무 스윙을 좀 어렵게 하진 않았나. 그래서 오늘 지금 이제 뭐 파쓰리 정도의 파포인데 제가 조금씩 앞으로 와가지고 파쓰리 느낌으로 나게 하려고, 파쓰리 이제 이백오 미터예요. 이백오 미터. 이백오 미터 파쓰리 엄청 어렵죠. 네. 근데 거기에 제가 여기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머슬백 아이언이 아담스 이데아 엠비투라고 굉장히 예쁘죠? 네, 이걸 제일 좋아해요. 이게 원래 녹슨 모델이 있는데 코팅을 안 해서 그거는 사 번까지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투어 이슈예요. 은색으로 나온 건 투어 이슈인데, 어, 여기 엠비투 여기 투어 이슈 헤드에 삼 번, 삼 번 아이언에 머슬백에 그 다음에 샤프트도 다이나믹 골드 엑스백, 이것도 투어 이슈거든요. 투어, 투어들이 거의 쓰는 이제 그런 스펙에 맞춰진 아이언입니다. 예, 근데 예전에는 이제 머슬백도 굉장히 뭐 연습을 많이 하려고, 그리고 스크린에서는 어느 정도 쳤는데 필드 나가면 들고 나가기가 좀 무섭더라고요. 아, 이거 왠지 이게 안 좋지 않을까. 그래서 필드는 잘 안 들고 나갔는데 이 스윙을 바꾸고 나서 스윙이 좀 쉬워지니까 이것도 이제 필드 들고 나가볼까 생각을 중이거든요. 그리고 샤프트도 무거웠는데 그전에는 이런 식의 스윙을 하면 굉장히 샤프트가 무거운데 옛날 사람식으로 좀 뒤집어서 하니까 이 샤프트도 좀 가벼운 느낌이 들더라고요. 어쨌든 스윙을 하나 바꾸니까 뭔가 전반적으로 좀 많이 쉬워졌어요. 점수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직 필드에 안 나가봐서. 그래서 옛날 사람, 예, 옛날 사람이란데 그 전에 제가 했던 스윙으로 하면은 한 이백오 미터를 이렇게 세게 쳐도 거의 잘 안 가요. 그리고 뭔가 스윙이 되게 어렵고 컨택하기도, 컨택하는 그 순간에도 제가 뭔가 이게 잘 될까 안 될까 막 생각을 하고 있고,
And we're right around two hundred twenty-five yards out here.
근데 제가 바꾼 스윙으로 하니까 그냥 어드레스 하자마자 그냥 아무렇지 않게 치면은 알아서 드로우가 걸려서 알아서 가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요렇게 떨어져야 돼요. 오, 됐다. 그린으로 바로 가면은 여기는 이제 백스핀을 읽어서 골프존이야 뭐 가다가 그냥 뭐 잘 띄우기만 하고 칠 번 가지고도 연습장에서 막 치면 이백 미터도 가고 하거든요. 근데 절대 저는 필드 나가서 칠 번 가지고 백칠십 미터도 못 보내. 아무리 세게 때려도. 그러니까 골프존은 떨어지는 거리 대비 튀는 게 너무 많아서 드라이버처럼 튀어서 자기는 뭐 골프존에서 백오십 미터 나간다는데 캐리를 딱 보면은 한 백삼십오 미터에 떨어져도 튀어가지고 굴러가지고 뭐 연습장 가지고 백오십 미터 가거든요. 골프존은 캐리 거리는 비슷한데 런을 포함한 거리는 연습장 거리, 아이언 거리가 진짜 필드랑 안 맞습니다. 훨씬 더 많이 나가요. 어쨌든 골프존에서도 이백 미터면 그냥 붕, 뭐 한 육 번 가지고 세게 쳐서 붕 띄우면 그린에 서고 그러는데 절대 필드에서 안 그렇죠. 네, 그래서 이 파쓰리 이백 미터 얼마나 어렵습니까? 이백오 미터. 네. 그래서 여기는 프로그램은 백스핀도 다 읽고, 네, 백스핀도 삼 번 아이언 치면 많이 안 나오니까 그린에 떨어지면 다 굴러가거든요. 이렇게 그린 앞에 떨어뜨려서 러프를 이렇게 페어웨이를 살짝 지나면서 스피드가 싹 죽어서 에이프런을 통과해서 그렇게 해야 그린에 좀 붙더라고요. 어쨌든 굉장히 어려운데 예전에 이런 걸 했으면은 어, 공을 좀 좋은 걸로 바꾸고, 여기는 공도 좋은 걸 써야 돼요. 스핀량을 다 했기 때문에. 요건 똥볼이네요. 그래서 어려웠었는데 지금은 스윙을 좀 쉽게 하고 나니까 아무 생각 없고 가다가 이렇게 신기하, 신기하, 신기하더라고요.
Nice swing.
예전에는 그 그린 앞에 딱 떨어지면 튀어서 굴러서 딱 스피드가 죽고, 예, 그래도 나가네요. 이 삼 번 아이언이라서. 여기는 그린도 딱딱하게 돼 있거든요. 예. 그리고 런, 그러니까, 어, 좀 세팅 자체가 피지에이 투어 정도의 그린의 딱딱함과 그린의 빠르기가 돼 있어가지고 여기서 치면 진짜 어렵습니다.
Okay, looks like we are about two hundred twenty-five yards to the pin.
숏아이언은 팍팍 서긴 서는데 어쨌든 예전에는 드로우를 치려고 하면은 이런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치는 스윙을 하면은 내가 직접 여기서 in으로 끌고 in으로 와서 아웃으로 나가면서 저쪽으로 공을 보내면서 그걸 또 억지로 이렇게 막 돌리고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도 뭐 드로우를 칠 수 있겠지만 그러면 해야 될 게 너무 많죠. 너무 많아요. 이쪽으로 와야 되고 앞으로 저쪽으로 보내면서 릴리즈 해야 되고 뭐 그런 영상도 많이 올렸는데 스윙을 바꾸니까 어우, 드로우가 이래 쉬운지 몰랐네요.
And we're right around two hundred twenty-five yards out here.
그냥 저쪽으로 보내면 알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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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요렇게 이게 실제 필드 가도 요 구질이 나올 거예요.
Nice.
왜냐면 이 제 센서가 뭐 투어 프로들도 아니면 피팅 샵에서도 쓰고 뭐 할 정도로 그래도 뭐 괜찮은, 약간 드로우가 조금 일반보다 좀 많이 나긴 해도 그래도 뭐 일단은 좋은 센서니까 어, 저기 <clears throat> 저기로 했을 때 비슷한 구질이 좀 나오죠. 거리도 비슷하고 캐리도 비슷하고 뭐 구질도 비슷하고. 한번 제 친구 연습장에서 이게 되는지 한번 또 한번 가보고 테스트를 할까 생각 중인데
Great contact.
가다가 요렇게 돌아올 수 있는, 예전에는 이렇게 치는 게 뭐 미들 아이언까지는 굉장히 좀 드로우를 치는 게 쉬웠는데, 훅을 치는 게 쉬웠는데, 롱아이언 들어가면 저는 몸을 너무 빨리 돌려가지고 아직까지도 팔이 이 채가 들어오는 속도보다 제 몸이 더 빨리 열리거든요.
Nice swing. Okay, looks like we are about two hundred twenty-five yards.
몸을 쓰는 직업이라서 드로우를 치는 게 굉장히 어려웠는데, 확실히 이게 제 친구가 항상 얘기하는 궤도, 궤도, 궤도를, 궤도를 만들어 놓으면 알아서 그냥 된다라는 건데, 그 궤도를 제가 요즘에는 이제 약간의 인아웃을 아예 그냥 원래 만들어 놓고 그냥 밀어치니까 뭐 알아서 들어오게 그렇게 궤도가 딱 만들어 놓고, 그게 또 이제 제가 말한 옛날 사람 스윙에 딱 맞더라고요. 예, 물론 잭 니클라우스는 페이드를 쳤지만 뭐 드로우도 잘 치겠죠. 예. 어쨌든 그렇게 하니까 별로 생각을 안 해도 가다가 이쪽으로.
Could be in the rough here.
그리고 이백 미터는 어렵습니다. 여기서는 뭐 무조건 그린에 딱딱 갖다 붙이고 못해요. 피지에이 투어 선수도. 예.
And we're right around two hundred twenty-five yards out here.
근데 어쨌든 스윙 자체가 예전에는 여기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치면 미스샷이 너무 많았어요. 뭐 그린까지 가는 것도 좀 어려웠는데, 예, 지금은 골프는 제가 계속 예, 뭔가 이렇게 깨닫는 거, 깨닫는 건 결국에는 그린으로 어떻게 좀 잘 가느냐 그거더라고요. 아, 세 번 만에 못 가면 네 번 만에 뭐 가가지고 뭐 그냥 붙여놓은 보기 정도 해도 그렇게 또 문제 없는 게임이더라고요. 그전에는 어떻게 하면 그린에 갖다 붙이고 어떻게 하면 파를 못하면 보기하면 그랬는데, 뭐 보기 하더라도 뭐, 뭐 끊어가더라도 그린까지 어떻게 그냥 쉽게 가느냐가 좀 중요한 게임인 걸 자꾸 깨가, 깨닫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뭐 이백오 미터 이거를 뭐 그린에 올려가지고 갖다 붙이고 이런 것보다는 그냥 어떻게 하면 그린 쪽으로 잘 편하게 갖다 놓느냐, 그런 식의 스윙을 좀 만들어 놓으니까, 어, 필드에서도 좀 편하더라고요.
Doesn't look like bunker.
요즘엔 필드 가면은 그냥, 어, 뭐 한 백 미터다 그러면 보통 남자들은 뭐 오십이 도나 오십육 도 잡고 세게 치는데, 저는 뭐 피칭 주세요 가지고 피칭 가지고 그냥 툭 치거든요.
Okay, looks like we are about two hundred twenty-five yards to the pin.
뭐 갔는데 뭐 멀면은 뭐 조금 더 멀고, 뭐 짧으면 조금 더 짧고, 그 다음에 한 백삼십 미터다 그러면 예전에는 구 번 가지고 치려 했는데 요새는 팔 번 주세요. <laughs> 팔 번 가지고 그냥 툭 치거든요. 아, 뭐 알아서 잘 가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훨씬 더 뭐 마음도 편하고 그냥 컨트롤을 하니까, 그 다음에 뭐 스코어도 훨씬 더 좋더라고요. 예. 왜냐면 막 미스샷 이런 게 줄어드니까. 근데 거기서 이제 제가 이제 바꾼 스윙 자체가 공을 쉽게 앞으로 밀어내는데 굉장히 좋더라고요. 공을 저쪽으로. 예. 그래서 굉장히 만족을 하고, 이 스윙으로 아직까지는 필드는 안 나가봤는데, 어, 필드 나가서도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합니다. 필드를 빨리 잡아야지.
And we're right around two hundred twenty-five yards out here. Solid swing.
저는 뭐 연습 스윙이나 뭐 어드레스도 그런 거 대강 하죠.
Great contact. Okay, looks like we are about two hundred twenty-five yards to the pin.
네, 그린 쪽으로 먼 거리에 있어도 어려운 채로, 어렵죠. 머슬백인데 엑스백에 투어 이슈에 뭐 그런 채로도 고, 뭔가 좀 공을 쉽게 앞으로 보낼 수 있는 스윙을 제 자신이 좀 만든 것 같아가지고 어, 기분이 엄청 좋네요. 제가 말했, 어, 그제 영상 올릴 때 말했지만 아직까지 저도 연습 중이라 뭐 함부로 뭐 어떻게 이게 맞다 이렇게 하기 영상을 올리기까지는 방법을 올려드리기까지는 좀 어려워.
And we're right around two hundred twenty-five yards out here.
좀 제 스스로가 정리를 해야 되니까 이렇게 이제 조금 쉽게 공을 제가 이제 터득한 쉽게 공을 치는 방법을 좀 익숙해지고 싶으면 옛날 사람들 올드 스윙, 올드 스윙, 뭐 컨벤셔널 스윙 뭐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냥 올드 스윙, 뭐 잭 니클라우스, 아놀드 파머, 벤 호건은 어렵으니까 벤 호건은 못해요. 벤 호건은 안 되지만 그 다음에 뭐 옛날 사람들 바비 존슨 뭐 이런 사람들의 스윙을 보면은 그 사람들의 스윙을 따라하면 훨씬 더 그냥 좀 본능적인, 왜냐면, 왜냐면 예전에는 스윙에 대해서 이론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냥 어떻게 하면 공을 저쪽으로 날리는 골프의 본질에 맞는 스윙이라고 생각해요. 몸 움직임이. 근데 그게 타이거 우즈가 나오면서 타이거 우즈의 스윙을 너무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초고속 카메라가 생기면서 카메라로 해서 이렇게 프로들은 와서 여기서 lagging 각도가 이렇게 되니까 이걸 해라. 그게 너무 이론이 너무 많아져서 현대 스윙이 너무 어렵게 됐더라고요. 그래서 골프가 좀 어려우신 분은 옛날 사람들의 스윙을 그냥 따라 해보면은 아이고 좀 훨씬 더 쉽다라고 생각합니다.
Solid swing.
지금 미스샷이 났는데도 가다가 이렇게 돌아오고 거리도 뭐 충분하게 나더라고요. 예전에 미스샷은 아예 거리가 안 났었는데
Okay, looks like we are about two hundred twenty-five yards to the pin.
필드 나가서도 여기 잘 될지 궁금해집니다. 아이고 감겼다.
Nice. And we're right around two hundred twenty-five yards out here.
이렇게 계속 그린 쪽으로 갈 수 있는 스윙을 편하게 하는 게 뭔가 이렇게 점수를 줄이는데 훨씬 훨씬 좋고, 그런 게 이제 골프의 진짜 스윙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요새 좀 깨닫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저만의 이제 좀 편한 스윙을 왠지 발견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은데 결국 저도 독학이거든요. 예, 저는 특히 남들이 하라는 거는 좀, 어, 안 하는 그런 이제 좀 독불장군 같은 그런 성격이 있기 때문에 뭐 이것저것 따라 하다가 결국에는 제가 택한 거는 요즘에 하는 스윙에서 뭐 동작이나 이런 건 비슷하겠지만 요즘에 나오는, 요즘에 말하는 레슨이나 요즘에 말하는 스윙에서 하지 말라는 걸 골라서 하다가 보니까 어, 저는 좀 편해지더라고요. 어쨌든 오, 좋다. 그래서 이제 스스로 독학을, 물론 가장 좋은 거는 프로님한테 매일 배우고 개인 레슨을 하고 하나씩 고-, 교정을 하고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겠지만, 일단은 그거는 뭐 그렇게 하려면은 일단은 비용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투자해야 되고 어렵죠.
Okay, looks like we are about two hundred twenty-five yards from the pin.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요새는 골프는 현실적으로 거-, 어, 제 딸내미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하다 찍다가 끊겼네요. 어쨌든 저는 저만의 방법을 좀 발견한 것 같아가지고 제가 조금 더 정리되고 조금 더 편안하게 제 나름대로 뭔가 지식을 전달할 수 있는 게 생기면 또 이제 제가 방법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Great contact.
어이구,
Nice swing.
떨어지고 스피드 죽고 굴러가서 그린 업. 오케이. 좋죠?